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 황영웅 씨와 그의 절친 민수현 씨의 특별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얼마 전 황영웅 씨가 민수현 씨의 식당 개업식에서 세 곡을 연달아 부르며 정말 멋진 무대를 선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 덕분에 민수현 씨의 식당은 십오 분 만에 모든 음식이 매진되었다는 놀라운 소식도 들었습니다. 황영웅 씨와 민수현 씨는 오랜 친구 사이로 서로를 정말 아끼고 존중하는 모습이 언제나 감동적이에요. 민수현 씨는 황영웅은 나의 복덩이 라고 말하며 그를 응원해왔고, 황영웅 씨도 힘든 시기에 변함없이 민수현 씨를 지지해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는 모습은 진짜 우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특히 황영웅 씨는 이날 개업식에서 순금으로 만든 특별한 선물도 준비해서 민수현 씨와 그의 가족을 더욱 감동시켰다고 하더라고요. 그 선물은 황영웅 씨의 진심과 깊은 애정을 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세심한 배려는 그의 성품을 잘 보여주는 부분이죠. 황영웅 씨는 무대에서도 빛나는 모습으로 팬들과 취재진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그의 노래는 행사 분위기를 한층 더 활기차게 만들어 주었다고 합니다. 이런 그의 모습은 팬으로서 정말 자랑스럽고 그의 인기가 여전히 굳건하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이런 우정의 순간들이 계속되길 바라며 황영웅 씨와 민수현 씨가 앞으로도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관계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친구란 이런 것이라는 걸 보여주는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 이야기가 사실이기를 정말 바랍니다. 황영웅 씨의 따뜻한 성격과 진솔한 모습은 언제나 저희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